요거 지금 여기가 대한문 지금 공사 중인데 원래 이름이 대한문이었다면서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게 덕수궁 입구라고 써 있는데요.
네. 네.
지금 현재 공사 중이에요.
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여기도 이렇게 자세하게 잘 나와 있듯이 어, 어, 얼핏 들어보면 대한, 대안 비슷한 말과 같은데 한자가 워낙에 딱 틀려요.
네. 어. 네네네.
예, 그래서 대안문이었는데 이제, 어, 대한제국이 선포되면서 대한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었다고 한답니다.
예. 오. 어. 근데 대안문에서 대한문으로 왜 바뀌게 된 거예요?
어, 이제 대안문이라고 바뀌면서 이제 대한제국이 선포가 됩니다.
네.
지금 우리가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환구단 또는 원구단이라고 부르는데 학자들마다 환이라고 해야 된다, 원이라고 해야 된다 의견은 분분한데 그냥 환이라고도 쓰고 원이라고도 쓰고 그렇게 혼재돼서 아직까지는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그쪽에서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대한이라는 이름을 가서 우리가 대한민국 하듯이 그 한자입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그 한자로 해서 어, 대한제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드높이고자 여기에서 대안에서 한, 예, 예, 여러 가지 여기 이거에 대해서 안에서 한으로 바뀌는 그런 이야기들은 더 분분합니다.
아. 아. 대한으로. 아.
그렇지만 어쨌든 큰 계기가 된 것은 대한제국이 선포가 되면서부터 이렇게 대한문으로 바뀌게 된 게, 예, 계기가 되었다고 한답니다.
네. 이제 대한제국이 세워지면서 저 문도 대한문으로 바뀌었다 그랬는데 대한제국 수립의 배경? 요 어떻게 수립됐는지 이런 거 알 수 있을까요?
뭐 여러 이야기를 다각적으로 할 수 있지만은요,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대한문에서 정면으로 보면은 저기 보면은 기와집 모양의 이렇게 모임지붕이 있어요.
네. 네. 네, 뭐가 솟아있어요.
예, 예.
네.
저기가 대한제국을 선포했던 황제, 나는 황제임을 선언하노라 했던 환구단의 공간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 가-, 공간이 원래는 두 개 건물이 있었어요.
아. 네.
환구단이 있었고 황구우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은 환구단은 없어졌어요.
아, 어디 갔어요?
어, 일본 사람들이 없앴어요.
아, 일제시대 때요?
예, 예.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지금의 조선호텔이 들어섰습니다.
아.
그래서 대한제국의 황제임을 선언하라, 선언하는 했던 저 공간을, 어, 크게 위상이 있었던 곳을 이제 없애는 것부터 먼저 했다고 한답니다.
네. 네. 아.
예, 근데, 어, 굉장히, 어, 대한제국의 의미 있는 공간이죠.
네.
왜, 어, 어떤 것을 선포하거나 선언하거나 하는 데는 어떤 포인트 점이 되고 시간, 그러니까 그래서 황제의 시간, 그래서 우리만이 독자적인 연호를 쓸 수 있는 황제의 시간과 황제만이 가질 수 있는 문양, 그런 것들이 요, 여기서부터 선언하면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구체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네. 음. 음.
예.
그러면 저 근데 저 건물에서 이렇게 뭐 어떤 걸 했던 거예요? 어떤 의미를 가진 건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황제, 지금 우리가 보이는 저기는요, 하늘에다 황제는 천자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네.
하늘의 자, 이제 자식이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천자라는 표현인데, 그래서 하늘에다 제사 지내는 공간이, 그러니까 위패죠.
아.
하, 그러니까 하늘에는 구름도 있고 바람도 있고 뭐, 어, 이제 비도 있고 그런 어떤 그런 것들을 다 모셔놓는 위패가 지금 우리가 보이는 황궁우고요.
아. 네. 네.
옆에가 있었던 곳은 황제식을 거행했던, 예, 그런 공간이 황구단이었는데 그 공간이 없어졌다라는 거죠.
음. 아. 지금 이제 요 조선 호텔로 바뀌게 됐고.
네, 네.
아, 그러면 황궁우에서는 이렇게 제사를 지냈던 거예요?
네, 예, 네, 예.
음, 지금은 황궁우만 남아있고, 아.
그러니까 황궁우는 제사 지내는 그런 공간이고, 황구단은 황제식을 했던 공간이고, 예.
네. 아.
여기서 보시면은요.
네. 아, 여기 있는 거구나.
네, 네. 여기 있고요.
아,
여기 보면은 저기가 지금은 이제 카페라고 부를 수 있는 저기에서 쉬쉬비 쉼터에서 바라보면은 여기는 무슨 미니 정원처럼.
네. 네. 어, 근데 되게 예뻐요.
네, 네,
어. 저 여기 말로만 듣고 처음 와봤어요, 사실은.
네. <laughs> 그나마 이게 남아 있어서, 예, 네, 예.
그 자취를 그나마 좀 기억을 해볼 수가 있네요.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 썼던 석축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도 있고 새로 또 복원된 것도 있고, 근데 굉장히 문이 낮죠.
네. 어. 네. 네, 왜 이렇게 낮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들어오는 저쪽에는 이제 황제가 들어가는 거지만 여기서는 이제 일반인들 아니면 신하들이 들어갈 때는 낮은 데로 임하라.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옛날, 네네, 저쪽으로.
저기가 이제 황제의 문이고, 아, 저 문은 멋있네요.
예, 그러니까 황구단은 요쪽이 호텔이 있는 자리, 거기에 번듯하게 있었던 거죠.
네. 아, 그렇구나.
예, 우리는 이제 고개를 숙이고, 예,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아, 저렇게. 네. 아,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예.
저는 되게 조그맣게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네. 어, 이런 건물들을 없앤다는 것은 그런 의미잖아요.
음, 그죠.
그의 존재를 없애는 거. 예, 그들은 우리를 꿀꺽 먹고 싶었던 <laughs> 그런 야욕이 있었으니까.
음, 네. 음,
그러니까 저기서 지금 사람들이 차를 마시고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요 문을 통해서 여기를 이렇게 딱 보게 되는 거죠.
네. 어, 네. 여기가 이제 황제가 드나들었던 문이고, 오호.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가 이제는 그 전에는 만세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대요.
아, 아,
천세라는 표현을 썼대요. 그런데 이제 황제의 임을 선언하고 나서부터 대한국, 대한독립 만세 하는 것처럼 만세라는 표현을 썼다고 한답니다.
아, 아, 황제한테는 또 만세라고 할 수 있는 거군요.
만세. 예, 음, 네.
어,
그래서 제후국은 왕은 천세를 누리십시오.
아, 그렇구나.
그렇게 누렸다고 그런 표현도 있다고 한답니다.
어, 넓게 보면은 어, 대한제국의 탄생이라고 하는 거는 독립신문 발간이나 독립문 건립이나 독립협회에서 상징하는 독립과 맥락이 같은 거예요. 이거는 정부에서 결정을 해서 취한 조치이고, 앞에 독립신문, 독립문, 독립협회는 관민이 협력해서 취한 조치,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러면 대한제국이 뭐 그 당시에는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날에 갖는 의미는 뭐냐? 에, 대한제국 선포한 이 년 뒤에 그걸 반대하던 청나라 왕실의 주요 인물이 사망을 했어요. 대신들의 주장이 먹혀 들어가가지고 대한제국과 공식적인 조약을 맺어. 그게 대한국 대청국 통상조약이에요. 천팔백구십구 년. 이때로부터 이제 병자호란 이후에 청나라와 조선과의 관계가 불평등 관계였잖아요. 이때는 대청제국 황제가 대한제국 황제하고 동등한 자격으로 두 나라가 동등한 입장에서 조약을 체결한 겁니다. 그럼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중국의 사 대 조공을 하고 불평등한 관계에 있었는데 이때 와서 대등한 관계로 올라선 거죠. 오백 년 역사에서 처음으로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나요, 없나요? 오늘날 중국과 우리는 대등한 관계예요. 그 관계가 그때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한제국이 선포가 됐는데, 여러 가지 이제 뭐 동아시아 세계 속에서 자주독립국으로 확실히 자리를 잡고 대외적으로 선포를 했고, 그 이후에 청나라도 일본도 서구 열강도 다 대한제국을 인정합니다. 그렇죠? 비록 왕국에서 제국으로 변함으로써 국가의 자주권은 대외적으로 선언이 됐고 확립이 됐어요. 나라는 취약하지만. 다만 이제 오늘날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국민의 주권은 아직 확립이 되지 못했거든. 독립협회에서 의회 설치 운동을 하면서 의회 설립을 하면은 저 국민의 투표에 의해서 의원들이 구성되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내각에 들어가서 나라를 운영하면 이게 또 발전된 상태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의회 설치 운동도 하고 그것이 입헌군주제로 가고 뭐 하면은 발전되는 관계로 바로 이어지는데, 대원제국 당시에 거기까지는 가질 못하고 적어도 국권의 확립은 이뤘다. 근데 여기서 하나 생각해 보세요.
인류 역사의 발전 과정에서 결국은 사람이 개인이 태어나면은 뭐 천부인권설도 많이 얘기하는데 결국 사람은 동등한 존재 아니야. 근데 역사적으로 현대에 와서 우리가 민주국가의 그 주권을 가지고 있는 개개인으로 다 동등하다는 걸 입증할 수 있는 건 누구나 국민 투표권 똑같이 한 표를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발전되어 오기까지 우리 오천 년 역사 걸린 거야. 유럽에서는 이백 년, 삼백 년 투쟁을 해가지고 그게 이루어지고, 우리는 지난 일백 년 사이의 발전을 통해서 여기에 이르렀어요. 중간에 삼일운동에서 기미독립선언을 보면 민족의 주권 문제, 개인의 자유 문제가 다 언급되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선언으로 그치고 일제하니까 비록 이제 밖에서는 상해 임시정부가 구성돼 가지고 삼일운동의 결과 그것을 실천하는 방안으로서 민주공화제를 택했죠. 그런데 국내 그 뭐 이렇게 그 나라가 등장해서 우리의 나라가 등장해서 전 국민들에게 이게 실행되지는 못했잖아요. 그것이 해방 이후에 삼 년간의 그 저 미군 전기, 북한은 저 소련 군정 거치고 사십팔 년 대한제국이, 대한민국이 탄생하면서 국민주권 시대가 열렸잖아요. 다만 이 과정에서 조선왕국과 비교하면은 왕국은 중국의 조공하단이라는 나라, 거기로부터 그때는 국민주권도 확립이 안 됐고 국가의 주권도 확립이 안 됐어. 근데 대한제국기 와서는 국민주권은 확립이 되지 못했지만 적어도 국가주권은 확립이 됐어. 이게 한 단계 한 단계 발전해 왔단 말이죠. 조선왕국에서 이루지 못한 두 가지가 대한제국에 가서 대외적 주권 하나 확립되고, 그 다음에 삼일운동 거쳐서 대한민국 징검다리를 해서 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탄생하면서 대외적 주권은 물론이고 국민의 주권 모두 다 확립이 돼가지고 이렇게 오늘날까지 이어진 거죠. 이렇게 크게 보면은, 아, 대한제국이라는 것은 전통시대 조선왕국으로부터 오늘날 유엔 산하의 회원국으로서 자주독립국이자 또 민주공화제 국가 아니에요? 이렇게 발전해 나오는 과정에 중간 징검다리 역할을 한 시대다라고 볼 수 있고, 전통과 현대를 연결해주는 나라였다. 우리 역사상의 유일한 나라였다 하는 해석이 가능하죠. 그 점에서 오늘 정동이라고 하는 지역을 토대로 해서 뭐 대한제국기를 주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에, 과거의 역사를 우리가 연구하는 것은 과거를 욕하거나 비난하고 갈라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에, 과거를 통해서 현재와 미래의 방향을 모색하고 또 그 중에서 좋은 걸 우리가 발굴해서 교훈으로 삼기 위한 그런 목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역사를 좀 따뜻하게 품어 안고 에, 매도하기보다는 좀 엔돌핀이 솟는 좋은 걸 발굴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전해주면 어떨까, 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에, 서울 정동, 뭐 다른 지역도 다 마찬가지. 지난 백 년의 역사를 보면은 전국 곳곳이 얼마나 많이 정비되고 발전을 했어요. 그 중에 상징적인 한 지역으로서 정동은 정말 역사 문화가 다양하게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으로서 정말 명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아, 여기서 강의 마칩니다. 네.